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emart에서 반값에 구입한 불고기맛 뿌셔뿌셔 라면, 부셔 먹는 라면입니다. 뿌셔뿌셔의 다른 거 제품인데 뭐 자연주의 돼 있고요. 저번에 뭐 밀가루 뭐 좋아하는 거 그 제품인 것 같은데, 하여튼 국내산 쌀을 넣어 만든 고소한 면발에다가 불고기맛 스프를 골고루 뿌려서 과자처럼 드시는 라면이고요. 끓여 먹는 게 아닙니다. 끓이지 않고 부셔 먹는 라면이고요. 4개 들었는데 원래 4,000원이니까 좀 비싸네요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좀 건강을 생각한 라면인가요? 자, 영양 보시면 당류는 2g이고요. 한 봉지당. 나트륨 어디 갔어요? 나트륨 40%. 이거 뭐야, 국물도 없는데 이렇게 나트륨이 높아. 아까 스프를 조금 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면에도 조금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새로운 제품이라서 나와가지고, 여기 보시면 유기농 밀가루로 만들어서 조금 이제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. 그런 제품인데 저번에 한번 짬뽕 라면도 한번 먹어봤었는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부셔 먹는 라면 제품이고요. 우리 현서가 아주 뿌셔뿌셔를 상당히 좋아하는데, 자, 부시기 스프 뿌려, 원래는 그 봉지에 뜯지 않고 이렇게 여기다 직접 부셔갖고 안에 넣어서 이렇게 흔들어 먹는 것도 재밌죠. 그렇게 먹는 것도 재밌는데 그렇게 먹을까요? 근데 뜯어서 먹자. <laughs> 자, 뜯어서 라면 나와 주시고요. 자, 면발은 뭐, 자, 일반적인 뭐 그냥 라면인데 조금 좀 가는 면발이고요. 자, 한번 그냥 먹어봅시다. 통으로. 개인적으로 라면 중에서 생라면 먹기 좋은 거는 신라면도 괜찮긴 한데, 신라면보다는 그 컵라면 중에 그 육개장 라면 농심 거 괜찮고요. 좀 뭐라 그럴까요? 뿌셔뿌셔보다 바삭함이 조금 덜하다고 그럴까? 유기농
나 생 진라면 먹을래.
싫어 임마. <laughs> 진라면은 너무 뻑뻑해서 안 돼요, 연서야. 자, 이렇게 분말가루 약간 요런 식, 좀 약간 좀 옅은 색깔로 돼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뿌려서 적당히 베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가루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얀 가루 돼 있어 가지고 뿌셔뿌셔랑 뭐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쪼개서, 자, 원래 그 봉투에다 넣고 해줘야 맛있긴 한데, 맛있기보다는 좀 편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, 애들 줄 때 같은 경우는 봉지에다 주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 뭐 비싼 감은 있긴 하지만 뭐 유기농 밀가루로 그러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형마트, 이마트 가보시면 종종 판매되는 제품이고요. 자, 우리 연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부셔부셔.
맛있다.
<laughs> 천천히 먹어요.
음.
예. 얼마큼 맛있어요?
음.
많이 맛있어요? 예. 맛있게 천천히 드시고요.
음.
물하고 같이 드세요.
짱구도.
짱구 또 보여줘요?
음.
안 돼요.
음.
<laughs> 넌 짱구만 보면 배고프잖아. <laughs> 자, 맛있게 드시고 뭐 좋다고 그러니까 상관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뿌셔뿌셔보다는 조금 좀 바삭함이 좀 뭐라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 살짝 들어서 그런 면으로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그런 거 참고해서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저거 해봐. 냠냠냠냠냠냠냠 해봐.
음.
왜? <laughs>
아. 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